반갑습니다. 천조경제 일 탄 오늘은 음양오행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어, 음과 양이라는 게 뭘 말씀하시나요?
어, 양과 음이 되기도 하고 음과 양이 되기도 하죠.
예, 예.
그 높은 산을 어, 바다에 비해서 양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네.
그 바다는 산에 비해서 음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음, 네.
그럼 거꾸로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라산과 백두산이 있으면은 그 어느 것이 양일 것 같아요?
한라산, 백두산이 양일 것 같은가요? 더 높으니까?
양인 것 같을까요? 그러면 안 되죠. 질문을 했는데요.
양인가요? 어,
어, 백두산이 높으니까 양이고 한라산이 낮으니까 음이죠.
예.
예.
그렇다면은 그 한라산과 그 태백산을 친다면은 어디가 양일 것 같습니까?
그러면은 그 태백산이 양, 저, 저, 저 한라산이 양일 것 같네요.
그 한라산이 높죠.
예, 예.
한라산이 높고 태백산이 낮기 때문에 한라산이 음입니다.
아, 예, 예.
그런데 만약에 같은 그 한라산이라 하더라도 봄의 한라산하고 여름의 한라산하고 틀리죠.
그렇죠.
음,
그러면은 봄의 한라산은 꽃이 피고 하지만은 여름의 한라산은 잎이 굉장히 무성하지 않습니까?
네네.
나무의 입장에서 보면은 무성한 것이 양이겠죠.
예, 예.
그럼 봄이 음이고 여름은 양이고, 만약에 열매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가을은 있기 때문에 한라, 같은 한라산이라도 가을이 양이고 여름은 음이겠죠.
아, 네.
음.
그런데 일반적인 식물의 입장에서 보면은 한라산은 단풍의 입장에서 보면 단풍이 드는 가을은 음이고 어, 여름은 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선생님 있잖아요.
예,
이렇게 이제 모든 것이 고정이 아니고, 어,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조금 거기에 산으로 비유하면은, 어, 높은 산이 양이고 또 낮은 산이 음이고 그렇다는 건가요?
그런 것도 있고요.
네네.
그러니까 산의 높이만 가지고 했을 때 그런데 식물의 어떤 그 성장하는 것, 열매를 가지고 하면 각각 달라지고, 또 거기에 산을 만약에 산 위에 만약에 어떤 사람이 구덩이를 파잖아요.
네네. 음, 네네.
구덩이를 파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탑을 세우는 사람이 있다면은 또 음양의 차이가 있겠죠.
아,
네, 선생님, 그리고 그 이제 몰라 뭐 자연현상 이런 것도 이제 뭐 이렇게 들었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남자를 양이라고 하고 여자를 음이라고 한다면 가족 구성원 중에 가장인 남자가 없으면 여자가 양이 되는 건가요?
예,
그러면?
그렇죠. 이제 그 수익 경제 면에서 보면은 아버지가 양이죠.
아, 네네.
음,
그럼 보통 식구들이 음이라고 본다면은 아버지가 안 계시는 집에는 엄마가 뭐 일을 해서 돈을 번다면은 엄마가 양이고, 그, 그 다음에 뭐 자식들은 음이라고 볼 수가 있고, 또 거기에 만약에 장남이 돈을 벌기 시작하면은 장남이 양이라고 보고, 그, 그 다음에 다른 엄마는 음이라고 보고요.
네.
근데 그는 경제적인 측면에서 본다고 하지만은 또 다른 측면, 만약에 엄마가 사업을 했다 그러면은 엄마가 아버, 그 아버지가 있고 또 아들이 비록 돈을 번다 하더라도 엄마가 양이 될 수가 있죠.
네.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기준점에 따라서 음양이 달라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엄마하고 아버지하고 다 돈을 못 버는데 딸이, 여자는 음이라 했잖아요.
예,
근데 딸이 그 가장에서 돈을 벌면은 양으로 본다 그거 얘기네요.
그렇죠.
음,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음양이라는 것은 딴 것이 아니고, 그, 그럼 아침에 해가 뜨지 않습니까?
그렇죠.
해가 뜨면은 해가 뜰 때는 양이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럼 그 뒤에 그림자를, 그 서쪽에 그림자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럼 그걸 음이라고 봐야죠.
아,
음. 그러면 이제 선생님 말씀에 해가 이렇게 이동을 하잖아요.
예,
점심쯤 되면은 중앙에 있잖아요.
예,
그러면 점심, 해가 뜨는 그 아침에는 음이 되고 중앙에 떠 있는 거는 양이 되겠네요.
그렇죠.
아, 그런 원리구나.
그러니까 좀 플러스적인 측면, 긍정적인 측면, 그
아,
예, 예.
다음에 뭐 크다든지 안 그러면 양이 많다든지 생산적이라든지 이런 것을 양의 어, 측면이라고 보고 나머지는 음이라고 보는 게 이분법이죠, 이거는.
예, 예. 음, 네.
근데 이제 우리 음양을 넘어서 태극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태극이라는 것은 음과 양이 보태지는 것이죠.
예, 예.
그 지금 질문하시는 분들을 보면 어떤 생각을 하는 거 있죠.
예.
예, 예.
똑같은 마음인데도 기분이 좋은 날 있고 기분이 나쁜 날 있죠.
네.
그렇죠.
근데 같은 마음속이죠.
네.
그래서 같은 마음속에 음과 양을 다 갖고 있는 것을 태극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 예.
알 수 있죠?
그렇구나.
그럼 또 다른 질문 있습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모두의 가정에서는 경제를 살리는 분이 그 양이고 또 아무리 뭐 그래야 어른이라 해도 수입이 없을 때는 음으로 본다. 이제 그렇게 보라 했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식물도 어 먼저 큰 거 작, 작게 어 크는 거 그런 거를 이제 또 음양의 구분을 해야 되고 그러면 동물의 음양은 어떻게 봅니까?
동물의 음양이라는 것은 힘이 센 것은 호랑이는 뭐 예를 들어 호랑이하고 토끼하고 있다면은 호랑이가 양이고 토끼가 음이죠.
예예. 예예. 네네. 예예.
그런데 달로 보면은 토끼는 이월 달이고 그
예예.
음, 네.
호랑이 일월이죠.
예예.
일월에 비해서 이월이 동쪽에 태양이 떠오르기 때문에 에너지 측면에서는 이월이 양이고 호랑이가 음이 됩니다.
네.
아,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떤 그 물질적인 음양이 있는가 반면에 그 어떤 그 내용 면에서 음양이 따로 있고 또 정신적인 감정의 면이 그 예를 들어 우리는 월급을 많이 받으면 양이라고 볼 수 있고 적게 받으면 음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음, 네,
예, 예.
근데 내가 적게 받았는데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많이 받았을 때는 나는 양이고 그 비교되는 사람은 음이죠.
아, 예.
네,
근데 어떤데 삼백만 원 받을 거 이번 달에 이백을 받았는데 기분이 더 좋다면 그것은 정신적인 양이고 전번 달에 많이 받아도 기분이 나빴다면 그것은 정신적인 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딱 어디 한 군데 고정이 돼 있는 건 아니다.
네,
서로,
음,
그렇죠.
음, 환경에 따라 때에 맞춰서 응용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네요.
그렇죠. 뭐 밥통에도 밥 말하는 법이 없죠. 죽도 하고 또 나물도 끓이고 물도 끓이고 국도 하고 다 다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정해진 것을 하면은 응용을 할 수가 없죠.
예.
음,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쉽게 말해서 이렇게 부엌에서 쓰는 불을 보면은 양이라 하고 물을 보면은 좀 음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물이 필요할 때는 양이 될 때가 있고 또 불이 불이 양이라도 이렇게 이렇게 또 반대로 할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도 되나요?
그렇죠. 더울 때 수영을 하면 그 양이 되고요.
음,
네네.
더워서 쩔쩔매면은 그 양이라기보다는 음의 성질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의 기준점에서 플러스가 되는 거는 정신이든 물질이든 사물이든 어, 양이라고 볼 수가 있고 나에게 마이너스 측면은 전부 다 음이라고 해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예, 그게 이제 우리 또 사람도 기분에 따라 어느 날은 똑같은 낸데도 기분이 나쁠 때는 음이고 기분이 좋을 때는 양이고 또 그렇게도 표현을 해야 되고 그러면 내가 자꾸 우울할 때가 많다 할 때는 몸이 습하다는 그런 영향도 되는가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음,
음,
하루의 일진을 보고도 아침, 아침에 해가 나왔죠.
예, 예. 네네.
그때는 양인데 점심때 구름에 덮여가 있죠.
아.
예, 예.
음이다가 다시 저녁 때 해가 밝죠. 또 그건 양이 될 수가 있죠.
그러면은 또 있잖아요. 비가 이제 가뭄이 왔을 때, 비가 원래 음으로 보잖아요.
예. 예.
근데 이 가물었을 때는 비가 양이 되겠네요.
가물었을 때는 비가 양이 되죠.
아, 무조건 뭐 물을 음이라고 이렇게 지적하면 안 된다는 얘기구나.
그렇죠. 우리는 일반적으로 보면은 가시가 있는 나무 같은 거 안 좋죠.
예, 예. 예, 예.
근데 가려울 때 좀 긁어줄 때 쿡쿡 찌르면 어떻습니까?
시원하죠.
그게 양이 되죠.
아, 예, 선생님 잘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서 여러분에게 또 다른 그 각도, 오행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